안녕하세요. 금요일입니다. 오늘 오전에 일 보고 운동을 조금 늦게 시작하는데, 이제 5주 남았는데 솔직히 아직 좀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다이어트 페이스가 좀 늦는 것 같아요. 좀 더딘 감이 좀 있어요. 특히 제가 등 쪽이 지방이 많다 보니까 이게 좀 스트레스가 되는데, 그냥 어떻게 보면 다이어트 할 때 이 스트레스 호르몬 자체가 다이어트를 굉장히 방해하는데, 좋은 생각 해야죠. 제가 볼 때는 이번 첫 시합이 가장 셀 것 같아요. 네, 가장 셀 것 같고 굉장히 중요한 시합인 것 같아요. 이때 이 첫 시합에 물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첫 번째 시합 때 다 갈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정말로 지금은 지금 누가 준비하는 사람 선수들 중에 내가 제일 안 좋아도 되고, 지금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시합 당일날 좋아야 되니까. 제가 이제부터 하루하루 더 집중하고 열심히 해서 진짜로 좋은 몸 만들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운동을 해야 되는데 저 코치님이 오네요. 저 코치님이 <laughs> 내 커피?
내가 네 빨리 먹어 지금.
일로 와봐요. 제가 요새 스트레스 엄청 받으니까 저희 장 코치님이 한 말씀 했습니다.
뭘 한마디 해요. 그냥 닥치고 스쿼트 하세요 그냥.
근데 저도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제가 자꾸 안 좋은 생각을 많이 하니까 너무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래요.
아니 뭐 뭐야. 그냥 아니야 자꾸 자기 평가하는데 이 꿀이라고 비교할 때 절대 그런 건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와이프 항상 옆에서 지켜보고 저한테 되게 객관적으로 얘기해 주거든요. 진짜 좋으면 좋다, 안 좋으면 안 좋다.
자꾸 이걸 보고 하지 말라니까.
SNS를 끊어야겠어요. 자꾸 <laughs> 이게 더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아씨. 시합 안 나가세요?
시합이요?
<laughs>
아유, 참. 프로가 지금 시합 나가는데 내가 듣게 동네나 나가야지. 본인 시합이나 끝나보고 내가 중요한 거지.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자, 오늘 팔운동, 2두 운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팔이 취약점이다 보니까 이게 다치고, 팔꿈치 이런 데가 또 다치고 나서 팔 사이즈가 확실히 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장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다른 데에 비해. 근지를 최대한 살려야죠. 이게 좋은 생각만 해야 돼. 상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잘 할 거예요. 잘 될 거예요. 잘할 수 있겠죠? 마지막. 드롭 세트. 아우, 으, 그렇죠.
Preacher curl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몸을 쓰는 듯 하지만은 이두를 팔을 고정을 해서 하기 때문에 좀 더 이두에 강한 자극을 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운동을 뭐 arm curl도 있고 preacher curl, 뭐 concentration curl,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 정도는 이두만 되게 고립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종목을 선택할 때는 뭔가 겹치기보다는 하나씩 그 특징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선택해 주면 돼요. 특히 이런 팔 운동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하고 싶은 운동 루틴이 있지만은, 그러니까 보통 상급자들은 어느 정도 내가 이제 그 루틴에 의미가 있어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각자들은 다르긴 하겠지만은. 근데 초보자들은 내가 하고 싶은 거 막 두서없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은 가장 힘든 운동부터 하면서 내려가면 돼요. 힘쓴 좀 파워 운동부터 해서 점점점 이제 좀 정교한 운동으로, 뭐 케이블, 그러니까 보통 케이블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마지막 좀 끝부분에 들어가는 거고, 잘 모르겠으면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정말 정말 기본적으로 처음에 무조건 바벨로 시작하는 것들, 그런 게 좀 더 좋을 수 있어요. 이제는 솔직히 팔운동 이런 거 말고는 모든 운동의 프리 웨이트는 거의 다 뺄 거예요. 다 머신 위주로 들어갈 거고, 좀 부상도 부상이지만 좀 자극을 좀 더 잡으려고 할 거야. <laughs> 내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사각코치한테 가서, 사각코치한테 다녀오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운동을 하긴 해요. 근데 <laughs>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막 하다 툭툭 내려놔. 제가 힘들어서 막, 왜 내려놓으신 거예요? 아, 힘들어서. <laughs> 그러니까. 아, 되게 운동을 하드하게 하시는 걸로 아는데, <laughs> 여기서 힘을 못 쓰냐, 나한테. 그래서, 그러게요. 여기만 오면은 힘을 못 쓰네요. <laughs> 그래서. 근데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내가 왜 그럴까. 내가 거기서 운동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몸을 좀 사리는 거지. 내가 여기 가서 이제 본 운동을 하고 싶어서, 거기서는 그냥 적당히 운동 스킬만 배우고 그냥 좀 대화 좀 하고 싶어서 제가 가는 거고, 거기서 막 뭔가 운동량을 뽑아내려고 하지 않으니까 제가 몸에서 반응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 그냥 이상하게 거기가만 가면 무거워. 그냥 하기 싫은 거지, 그냥. 여기서 25kg 가봤는데 거기서 어우, 왜 이렇게 무겁지? 그러니까 내가 진짜 오늘 진짜 생각해보니까 그거야. 내가 안 내키는 거야, 거기서는. 적당히 하고 싶어. 그러지 그래서 진짜, 진짜 그래요. 내가 이거 잘 오늘 해야겠다. 딱 그러면 진짜 힘이 더 나요. 근데, 아, 여기서는 굳이 나 그렇게 힘쓰고 싶지 않은데, <laughs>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힘이 안 난다니까, 진짜. <laughs> 아, 분명히 영상에도 힘이 엄청 세신데 여기서는 힘 못 쓰세요, 나한테. 그러게요. <laughs> 내가 그랬다니까, 진짜. 그거 아니면 이유가 없어요. 면에서 한번. 20kg입니다. 아우. 아. 아, 갑자기 화면이 이렇게 어두워, 씨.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운동 마지막. 리버스 컬이라. 케이블 마지막. 팔이 약하니까 이렇게 해도 팔이 커 보여야지 좀 대리 만족을 할 수 있어요. 대리까지는 아니고.
어우. 자, 이도 피크는 좋은데. 아우. 아, press down. 두 번째 close grip 벤치부터 하겠습니다. 아우, 첫 번째 힘이 안 들어가네. 아우. 아. 세 장 drop 세트. 아, 왜 이렇게 어둡지? 화면이 어두워.
네. 삼두는 좀 다양하게 하고 싶은데 제일 선택지가 없어요, 저는. 팔꿈치가 안 아픈 거 그나마 위주로 하려다 보니까 제일 답답하죠. 다른 것도 좀 하고 싶고 막 이러는데 안 돼요, 그게. 막 덤벨 overhead extension도 하고 싶고, 옛날에는 one arm 되게 좋아했거든요, one arm 덤벨. 근데 그 오른쪽은 하겠는데 왼쪽이 안 돼요. 뭐 케이블, 뭐 kickback이라든지 뭐 LATIC이라든지 lying triceps 있어. 아, 뭐 LATIC, <laughs> lying triceps 발음하기 어렵다. 하도 말을 안 하다 보니까 이게 생각은 나는데 발음이 안 나. Lying triceps extension, 그래, LATIC이라고 그러죠. 옛날에 진짜 많이 했는데 그것도 안 한 지 너무 오래됐고. 힘들어, 힘들어. 어쩔 수 없이 또 rope overhead extension이랑 rope press down이랑 compound로 진행하려고 이렇게 밑밥을 까는 거예요, 제가. 너무 답답해, 나도. Rope overhead extension. 이거 솔직히 좀 편하고 잘 먹는 건데, 저는 효과적인 거는 덤벨로 two arm이나 one arm을 해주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전 이번 생에 팔은 <laughs> 포기하고 그냥 더 안 빠지게만, 더 안 얇아지게만.
엄청 아파요. 근데 제가 왜, 솔직히 좀 보호대를 차고 하면 더 많이 하고 더 그럴 수 있는데, 차면 느낌이 잘 안 와요. 자극이. 혈류를 딱 막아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세트에만, 그렇다고 뭐 혈류가, 그 혈류, 일단, 이거 하고. 일단 우리가 보호대를 차서, 일단 여기 통증을 못 느끼게 꽉 쪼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피가 안 통하게 만들어. 안 통해. 혈류가 잘 안 돌잖아요. 그럼 당연히 둔해지죠. 일단 둔해지니까 통증도 못 느끼고, 그러니까 자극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저는 좀 마지막 세트에만 이걸 꽉 쪼매서 통증을 좀 못 느끼게 하고 반복을 좀 많이 하고, 그 전까지는 조금 그래도 좀 느끼면서 무게를 좀 낮춰서 좀 느끼면서 아픈 걸 참을 정도로만 이렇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저 왜 이렇게만 하지? 이게 아니라 그 이상 못해요. 조금만 더 하면 여기 막 일단 반복도 너무 많이 그래도 일단 왼쪽 팔꿈치에서 여기가 뜨거워져. 여기가 진짜 핑계가 아니라 그 작년 이맘때쯤에는 아예 뭐 못했죠. 아예 그냥 가슴 운동 같은 경우는 스미스 머신으로 한 장, 한 장 반, 이걸 뭐 100개씩 했어요. 안 되니까 이게. 반복을 100개씩 해도 근데 좋아지질 않아요. 어깨도 마찬가지로 머신 이런 거 아예 못했죠. 그냥 머신, 스미스 고정되어 있는 걸로만 하니까 그냥. 근데 지금 그래도 많이 나아진 거죠. 완전히 낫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두 피크는 좋아요. 근데 이게 씨름할 때부터 이랬어요. 이제 보호대를 차고 반복수. 이제 보호대를 차면은 무게를 다 꽂고 하죠. 그냥 아파서 무게를 못 치잖아요. 그럼 확실히 사이즈가 줄어요. 반복이고 나발이고.
어쨌든 간에 팔꿈치를 더 직접적으로 쓴단 말이에요. 아무리 보드 쳐도 안 아프진 않아요. 이게 그립을 이렇게 이렇게 하냐에 따라서 팔꿈치가 이제 부하가 걸리는 게 다르니까, 오히려 로프 같은 경우는 손목을 세워서 하니까 좀 덜 아프긴 해요. 근데 이것도 옛날에 아예 안 아픈데, 아프네, 이거 조금. 마지막으로 덤벨 킥백 하고 끝낼게요. 운동 잘했습니다. 오늘 산소를 조금밖에 못하니까 오늘 마지막에서 1시간을 타야겠어요. 이게 참 시합을 항상 준비하지만 항상 불안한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좀 더 오래 했지만 내가 누군가를 시합을 내보낼 때는 괜찮다, 나올 거다 이렇게 진정을 시켜주지만 저도 이게 제 뜻대로 안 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더 불안한 게 마지막 시합이 될 수도 있고, 뭔가를 보여줘야 될 것 같고, 새로운 방법으로 준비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의미로 좀 많이 불안하기도 해요. 네.
뭐 기대도 되고 불안도 되고, 근데 시간이 다가오면서 일단은 제가 원하는 몸이 나오기 전까지는 더 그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항상 해온 것처럼 하다 보면은 몸 만들어지게 돼 있으니까 뭐 결국엔 끝에서는 종이 한 장 차이로 결정이 나는 거니까, 지금 페이스, 뭐 내 페이스만 잘 유지하고 제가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시합 준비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인드 컨트롤인 것 같고, 할 수 있다, 뭐 잘 만들어질 거다, 내가 제 자신을 믿고 그렇게 해야죠. 누구보다 제 몸의 어떤 스타일은 제가 잘 알 거 아니에요. 물론 이제 코칭을 받으면서 피드백을 받지만은 저를 24시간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제가 누구보다 제 몸을 잘 아니까 여기서부터가 이제 제가 잘 더 신경 써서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굉장히 중요하죠. 첫 시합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첫 테이프를 얼마나 잘 끊냐에 따라서 남은 시합도 정말 잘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저는 생각하죠. 넌 재능이 있다. 넌 타고났다. 남들보다 뛰어나다. 내 스스로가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해야 돼요. 나이가 적진 않지만 그럼에도 할 수 있다. 제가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보다 훨씬 더 발전된 모습을. 무조건 해낼 겁니다. 그럼 전 내일은 대퇴이두랑 엉덩이랑 하는 날이죠. 내일 운동할 때 다시 뵙겠습니다.
하루하루 멘탈을 계속 부여잡아야 돼요. 네, 불금 잘 보내시고요. 저한테는 불금이든 뭐 토요일이든 주말이든 그냥 똑같습니다. 그냥 하루하루 그냥 쳇바퀴 돌듯이 계속 화이팅입니다. <laughs> 내일 뵐게요.